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전기 면도기로 브라운의 NEW 시리즈9 9390cc 실버 Clean and Charge 시스템 모델입니다. 대략적인 구성품을 사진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New라는 글자가 스티커로 붙어 있는데 브라운 최상의 면도기 모델로 주요 특징이 나와 있고요. 독일에서 제조된 Made in Germany 제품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Clean and Charge 세척 시스템에 대한 설명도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원산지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아일랜드라고 나와 있지만 우측에 보면 각 부위별로 다른 원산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100% 방수 설계에 두 개의 특화된 trimmer가 있고 밀어 세우는 precision trimmer가 있으며 32비트 프로세서가 내장되어 있고 프로 디스플레이로 여행용 잠금 설정과 정확한 LED 성능의 대시보드 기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하단에도 주요 특징이 나와 있습니다. 박스 하단에 품질 표시가 나와 있고요. 먼저 설명서고요. 뒤쪽에 한국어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 전격 출력은 11V 400mA인 전용 어댑터이고요. 원산지는 중국입니다. 위쪽에 브라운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청소할 때 쓰는 솔도 브라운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원산지가 아일랜드인 세정액입니다. 멋들어진 가죽 케이스에 담겨진 제품 본체인데요. 브라운 로고가 새겨져 있고 지퍼를 열면 은색의 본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S9 Wet and Dry라고 나와있고 전원 버튼과 하단에 브라운 로고 액정이 있고요. 뒤쪽에 스위치, 뒷면에 전원 단자, 버튼을 눌러 밀면 trimmer가 있습니다.
면도기 원산지는 독일이라고 정확히 새겨져 있죠. 위쪽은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고요. 헤드는 보시는 것처럼 상하 회전이 되게끔 되어 있고, 아래로 내리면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네 가지 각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가운데 은색과 금색의 트리머 두 개가 있는데, 은색은 Direct and Cut라는 trimmer고, 금색은 티타늄 코팅의 Hyper Lift and Cut를 해주는 trimmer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아래 두 개의 optic 휠이 있고요. 이 위쪽에 보면 얇은 바가 하나 있는데 보호용 skin guard라고 합니다. 양쪽에 보면 버튼이 있는데요. 버튼을 누르면 분리가 가능합니다. 충전기 겸용 세척기입니다. 사용 방법이 그림으로 나와 있고요. 위쪽에는 보호 비닐이 붙어 있습니다. 상단은 모두 하이 글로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하단도 마찬가지고, 뒤쪽에 어댑터를 연결하는 전원 포트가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튀어나오게 되고, 이쪽 안쪽에 클리너를 삽입해 사용하게 됩니다. 삽입 방법이 나와 있죠. 전원 버튼이 가운데 있습니다. 안쪽에 충전 접점이 있고 손상 방지를 위한 고무 받침대가 보이고요. 이쪽에 보면 충전 접점이 있는데 이 접점을 이렇게 붙이면 세척기로도 충전이 가능하고요.